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시청자분들과 함께 새로 시작할 월배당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과 배당 관련 사이트 및 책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월배당 프로젝트란 매주 일 회씩 미국 월배당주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에 맞춰 매주 일 회씩 월배당을 매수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왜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것이냐 하면 바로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종목 위주로 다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평소 궁금했던 월배당 기업이나 ETF 또는 괜찮아 보이는 월배당주, 내가 투자하고 있는 월배당주, 월배당을 지급하는 종목이라면 어떤 것이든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월배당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는 다양한 미국 월배당주에 대한 정보 제공입니다. 미국 월배당주 중에서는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많이 부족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더욱 많은 투자자분들이 다양한 미국 월배당주에 접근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언어적 장벽이 작용하는 만큼 정보 부족도 접근 문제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과 함께 댓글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다양한 월배당주에 대해서 다뤄봐야겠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 배당 투자자분들과 함께 월배당주를 공유하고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 모두 함께 성공적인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나가는 여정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월배당 종목들은 최대한 객관적인 관점에서 소개 및 분석할 예정이며 특징 및 장단점 정리 등을 통해 제 관점을 말씀드릴 것이고 결론이 괜찮다 싶으면 직접 매수를 진행하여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월배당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배당 관련 사이트는 스노우볼 애널리틱스로 배당 포트폴리오 관리에 특화된 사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노우볼 애널리틱스는 여러분들이 매수 내역과 배당 내역만 입력해 두시면 미국장에서 내가 보유한 종목 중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르고 내렸는지부터 종목별 실적 및 배당 일정과 에이아이가 요약까지 해주는 종목별 뉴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내가 언제 어떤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는지, 다음 달 예상 배당 일정은 어떤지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연간, 월간, 일간 배당금, 전체 배당률에 더해 배당금 그래프 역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외에도 종목별 배당률과 지금까지 종목별로 받은 배당금, 전체 포트폴리오 자산 그래프, 포트폴리오 월간 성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당주 순위와 십 년치 기업 데이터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 기능들 위주로 소개해드렸지만 영상에 언급되지 않은 기능들도 많은 만큼 정말 배당 투자자에게 너무나 유용한 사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무료 체험이라도 한 번씩 사용해보시면 좋을 듯하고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통해 접속하셔서 해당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입 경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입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해당 창이 나오게 될 것이고, 우측 위에 Sign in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실 텐데 구글 혹은 애플 로그인 방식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구글로 로그인했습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십사 일간 무료 체험이 자동적으로 적용되니 우선 무료 체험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요금제를 선택해서 더 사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두 번째로 우측 아래 넥스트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복잡해 보이는 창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위에 있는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번역 기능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겁니다. 번역 기능을 켜셨다면 화면 중앙에 있는 보유자산을 입력하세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입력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저는 국내에서 미국 월배당주로 가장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는 리얼티 인컴 한 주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선 맨 위에서 주식 또는 ETF ticker를 입력해 주시고 아래에서 구입하다 또는 팔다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거래 날짜, 매수 주식수, 평균 매수 단가, 거래 수수료를 입력하신 뒤 맨 아래에 구하다, 즉 세이브 버튼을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이렇게 거래 내역에 바로 추가가 되고요. 종목을 더 추가해 보실 분들은 추가하다 버튼을 눌러 종목을 추가해 주시면 되고, 다 입력하신 분들은 우측 아래에 완벽한, 즉 컴플리트 버튼을 눌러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 소개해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 화면을 아래로 내리게 되면 종목별 뉴스와 실적 및 배당 일정, 예상 월간 배당금 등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방금 알아본 기능들 외에도 추가적인 기능들과 사용법 등은 유튜브 영상, 네이버 카페 글을 통해 계속해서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 혹시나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고 댓글로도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잘 참고하셔서 사용해보시고 무료 체험 이후에도 좀 더 해당 사이트를 이용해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위에 있는 구독하다 버튼을 누르셔서 요금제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결제 전에 promo code 입력 버튼을 누르셔서 화면에 나와 있는 코드인 N, A, S, O, O, P 이십사를 입력하시고 적용하다 버튼을 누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첫 결제에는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개인적으로 실제 사용하고 있는 플랜은 투자자 등급으로 여러분들의 선택을 돕기 위해 표를 통해 각 등급별 혜택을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기능과 포트폴리오를 한 개만 사용하실 분들은 무료 또는 스타터 플랜을 사용하시면 될 듯하고, 더욱 많은 포트폴리오와 십 년치 기업 데이터 및 장기간 backtest 기능 등 스노우볼 애널리틱스의 기능을 모두 함께 이용하실 분들은 투자자 등급을 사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그럼 종목, 배당관리부터 다양한 지표 확인까지 가능한 스노우볼 애널리틱스 한 번씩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번 영상 월배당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께 무료 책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책 이벤트는 유튜버 주식슈퍼님께서 집필하신 나는 일 년간 백이십구 번 배당을 받습니다입니다. 책에서는 주식슈퍼님의 배당 투자 경험과 노하우가 담긴 배당주 투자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으니 배당주에 대한 사례들과 지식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일 년간 백이십구 번 배당을 받습니다라는 책은 본업으로 바쁜 직장인도 활용 가능한 실질적인 배당 투자법 등뿐만 아니라 여러 배당주 사례들도 함께 포함되어 배당 투자자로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듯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새로 시작할 월배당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과 배당 관련 사이트 및 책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투자자분들이 미국 배당주에 대해서 알아가고 기존 투자자분들께서도 더욱 다양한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함께 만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